형제들아, 죽은 자들 곧 주 안에서 잠들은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세상 사람들과 같이 멸망과 영광의 그날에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잠자는 자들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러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이것을 너희에게 말하노니 주 강림하실 그때에 우리 살아남아 있는 성도들은 먼저 잠들은 자들보다 결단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좇아 강림하시리니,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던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성도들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이끌리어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살리라. 그러므로 이 여러 말로 서로 위로하라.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앎이라. 세상 사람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잉태된 여자에게서 해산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홀연히 저희에게 이르리니 결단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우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적같이 임하지 못하리니 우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딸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근신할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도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근신하여 믿음과 사랑의 흉배를 붙이고 구원과 소망의 투구를 쓰자.
하나님이 유혹을 세상 가운데 역사하게 하사 세상으로 하여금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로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며 덕을 세우기에 너희가 최선을 다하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에 굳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마음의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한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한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까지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할렐루야.